팔십이 년간 끊임없이 창의적인 혁신으로 대한민국 건설 역사를 선도해온 대림산업이 이천이십일 년 세계를 무대로 도약하고자 DL_E&C로 새롭게 출발합니다. DL_E&C의 독보적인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 아크로. 아크로는 해운대 하늘 아래 부의 지도를 바꿀 단 하나의 브랜드입니다.
바다를 조망하고 숲으로 둘러싸인 최고의 명당 우동 일 구역. 하이엔드 주거 아크로 원하이드가 그 가치를 드높입니다. 압도적인 경관 디자인 트리플 랜드마크 타워. Ocean view 조망 최대 구백사십오 세대. 삼면 개방 특화 평면의 파노라마 조망. 세 가지 타입의 프리미엄 테라스하우스. 하늘과 바다를 동시에 감상하는 스카이 라운지를 비롯해 품격 높은 삶의 가치를 누리는 하이엔드 커뮤니티. 넓은 주차폭과 drop-off zone의 프리미엄 주차 공간. 장산의 아름다움을 탁 트인 단지 중앙으로 연결한 가든 컬렉션과 다섯 개의 워터 가든이 그 어디에서도 경험하지 못한 특별한 감동과 자부심을 선사합니다.
해운대에서 가장 빛나는 랜드마크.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만의 하이엔드 라이프. 최고와 최고가 만나 부의 지도를 바꾸어 드리겠습니다. 아크로 원하이드 DL_E&C.